안녕하십니까. 소방탐정사무소의 왓슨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께 수계소화설비의 계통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수계소화설비는 여러 가지가 있죠. 옥내소화전, 옥외소화전, 스프링클러 설비, 그 외에도 물분무, 미분무, 포소화 설비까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전부 다 수계소화설비라고 명칭을 일컫는데, 펌프의 인입측, 펌프에 물이 들어가는 곳이 1차 측이고 그리고 펌프가 밖으로 나가는 곳이 2차 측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선 이 기본적인 사항을 알아두신 다음에 계통도가 1차 측에 의한 계통도가 되겠죠. 따라서 수계소화 설비에 대해서는 거의 다 대부분 이 1차 측의 흡입 측의 계통도를 거의 다 이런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지금 각각 기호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가 모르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거, 이걸 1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그리고 안에 X자가 있는 이 그림을 후드 밸브라는 명칭의 기호입니다. 후드 밸브. 이 재밌는 게 영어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영어로 쓰면 풋 밸브입니다. 풋 밸브. 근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걸 느끼셔야 할 텐데, 한글로 적혀 있을 때는 후드 밸브인데 영어로 발음하게 되면 풋 밸브입니다. 풋 밸브. 왜 갑자기 후드랑 풋이랑은 발음 차이가 너무 심한데 왜 이렇게 발음이 차이가 나냐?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선 저희는 과거로, 좀 오랜 과거로 돌아가야 합니다. 바로 일제강점기 때로 돌아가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 일제강점기 때 일제의 이제 소방시설들도 당연히 한국에 들어오게 되겠죠. 이때 일본의 옛날 소방 시스템 이것들을 답습하게 되면서 우리나라가 일본 사람들의 발음도 역시 그대로 저희가 가지고 온 거죠. 따라서 일본 사람들이 영어 발음 put을 어떻게 발음을 하냐, 보통 후토, 후도, 후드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후드 밸브라고 명칭이 이렇게 지어진 거죠. 이게 애매한 게 시험에선 거의 다 후드 밸브라고 나오고 최근에는 풋 밸브라고도 이제 나오긴 해요. 풋 밸브라고도 나오긴 하는데 보통 화재 안전 기준 살펴보면 애석하게도 후드 밸브라는 명칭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후드 밸브. 좀 안타까운 사실이죠. 되도록이면 풋 밸브를 사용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 화재 안전 기준 이런 데에서는 모두 명칭을 후드 밸브라고 명칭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알아두어야 한다. 그런데 되도록 우리는 이 풋 밸브라는 이름을, 명칭을 더 많이 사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풋 밸브, 후드 밸브는 어떤 역할을 하냐? 여과 기능을 합니다. 여과 기능. 여과 기능이 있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역류하는 걸 방지합니다. 역류 방지.
이 두 가지를 꼭 암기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후드 밸브는 여과 기능과 역류 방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운 다음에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겁니다. 이런 모양을 띠고 있는데 이름의 명칭이 Y형 strainer입니다. Strainer. 이 Y형이 왜 Y형일까요? 배관이 여기에 이렇게 양쪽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90도, 이쪽으로 90도를 꺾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꺾으면 이런 모양이 완성돼요. 이런 모양, 이런 모양. 모양 지금 잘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 모양이 그래서 Y자 모양이 되는구나. 따라서 Y형 strainer라는 이름이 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Y형 strainer는 어떤 역할을 하냐? 이 흡입측 배관, 즉 1차 측 배관 내에 이물질을 제거한 역할을 합니다. 즉 여과 기능을 한다. 똑같이 1번 후드 밸브, 풋 밸브와 똑같이 여과 기능을 할 수 있다. 어떤 것들이 Y형 strainer와 후드 밸브 두 가지 모두 다 여과 기능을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쉽죠? 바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거 3번. 이런 모양을 띠고 있죠. 이거의 명칭이 뭐냐? 바로 flexible joint입니다. Flexible joint. 영어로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Flexible joint 라고 하는데 이때 이 flexible을 해석해보면 유연한이라는 뜻이죠. 유연한, 유연한. 그리고 조인트는 이음매를 의미합니다. 이음매. 해석해보면 유연한 이음매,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펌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1차 측에. 여기서 물의 이동을 잘 살펴보면 물이 정확하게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바로 직각으로 이동을 할까요? 아니죠. 어떻게 이동을 하냐? 올라갈 때 이 위쪽 배관 한번 퉁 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러면 펌프가 기동할 때마다 물은 퉁 치고 올라가고 퉁 치고 올라가고, 펌프 배관의 위쪽, 이쪽은 결과적으로 부식되거나 노후화되기가 조금 더 빨라지게 될 수가 있겠죠. 왜냐? 물은 여기를 이 빨간색을 무조건 치고 그리고 이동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flexible joint가 어떤 역할을 하냐? 바로 펌프 기동 혹은 정지했을 때, 펌프의 기동 또는 정지했을 때 충격을 완화시켜준다. 충격 완화.
즉 완충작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펌프 바로 앞에 쪽에 이게 붙어있죠. Flexible joint가 유연한 이음매 flexible joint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운 다음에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겁니다. 이거 약간 나비 넥타이처럼 생겼죠. 이 모양 이렇게 나비 넥타이처럼 생겼는데 이거의 이름은 개폐 밸브입니다. 개폐 밸브 혹은 개폐 표시형 밸브라고도 하고 게이트 밸브라고 해요. 게이트 밸브. 게이트 밸브. 이것도 영어 해석해보면 문 밸브? 어떤 무슨 말이지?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이 개폐 밸브라는 건 말 그대로 개폐, 즉 열고 닫는 밸브란 뜻이죠. 어디를 열고 닫지? 당연히 1차 측에서 열고 닫는 역할을 하겠죠. 그런데 그걸 위해서만 여기 이게 개폐 밸브가 존재할까요? 아니죠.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배관을 수리할 때, 배관 수리할 때 개방을 하고 배관 수리 시 개방을 한다. 두 번째, 펌프 성능 시험. 펌프 성능 시험을 할 때 또한 개방합니다. 이게 바로 개폐 밸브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쉽죠? 이제 남은 거 한 개 남았습니다. 이 막대사탕 같이 생긴 거 지운 다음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막대사탕처럼 생겼죠. 이거의 이름은 연성계입니다. 연성계. 연성계. 연성계는 대기압 이상 혹은 이하. 대기압 이상 혹은 이하에서, 이상 또는 이하에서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라고 보시면 돼요. 압력 측정기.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해주세요. 어떤 질문을 하냐? 분명히 이 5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쪽 5번. 5번 자리에 연성계가 있을 수가 있는데 어디에는 어떤 계통도엔 이 진공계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곳도 있고, 그리고 어디에는 압력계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곳도 있어요. 연성계, 진공계, 압력계 이 세 가지 전부 다 똑같이 사용되는 건가요? 뭐 다른 특징 같은 건 없나요? 세 가지 다 동일한 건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 연성계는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대기압 이상 또는 이하에서 압력을 측정할 수 있다고 했죠. 진공계는 대기압 이하에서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대기압 이하. 그리고 압력계는 대기압 이상일 경우 측정이 가능해요. 결과적으로 대기압 이상 또는 이하여도 이 진공계, 압력계 또한 연성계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 진공계 이하는 대기압이 0 이하인 상태부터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점점점 마이너스가 되어가죠. 마이너스가 되어갈수록 똑같이 압력이 줄어들거나 높아지거나 그런 건 똑같기 때문에 연성계, 진공계, 압력계가 하는 역할 자체는 동일하다. 압력을 측정한다는 의미에서 모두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조금 난 연성계, 진공계, 압력계 차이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진공계, 그리고 연성계, 그리고 압력계. 이 순으로 암기하시면 편합니다. 왜냐? 진공계는 대기압 이하에서 측정을 시작하고 연성계는 이상, 이하 둘 다 가능하고 압력계가 대기압 이상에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으로 점점 올라갈수록 대기압은 올라가죠. 대기압 역시 측정할 수 있는 범위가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하게 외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진공계, 연성계, 압력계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후드 밸브, 후드 밸브인데 명칭을 대신에 우리는 풋 밸브라고 발음하면 더 좋다. 그리고 역할은 여과 기능을 하고 있다. 여과 기능. 여과 기능하는 거 한 가지 더 있는데 바로 뭐다? Y형 strainer다. Y형 strainer. 지금 이쪽을 살짝 꺾어보면 Y형이기 때문에 Y형 strainer라고 하고 똑같이 여과 기능을 한다. 후드 밸브는 여과 기능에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다고 했죠. 뭐라고요? 역류 방지 역할도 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고, 세 번째, 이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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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져 있는 거 뭐라고요? Flexible joint라고 했어요. 펌프의 기동 또는 정지할 때 충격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4번 개폐 밸브인데 언제 열리냐? 배관을 수리할 때, 그리고 펌프 성능 시험 때 개방 그리고 폐쇄를 한다. 마지막 5번 막대사탕같이 생긴 건 연성계인데 대기압 이상 그리고 대기압 이하일 때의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다. 따라서 진공계 그리고 연성계, 마지막으로 압력계 이렇게 암기하면 편하다. 진공계는 대기압 이하, 압력계는 대기압 이상, 연성계는 이상과 이하에서 측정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까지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계소화 설비의 계통도, 물론 지금 오늘은 1차 측에 대해서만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 이게 2차 측으로 돌아갔을 때는, 올라갔을 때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지금 1차 측은 오히려 쉬운 편이에요. 따라서 2차 측은 제가 나중에 추후에 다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1차 측, 이번에는 이 수계소화 설비의 계통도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면서 기호 그리고 어떤 역할 그리고 명칭은 뭔지 이렇게 암기하시면서 소방설비기사 기계 분야 자격증 충분히 취득 가능하니까 저랑 같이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소방탐정사무소의 왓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